TOPSTARNEWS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지숙입니다. 네, 저의 이번 첫 디지털 싱글 앨범은요, 우산이 없어라는 앨범인데요. 물론 타이틀곡은 우산이 없어고요. 정말 전에 사랑하는 사람이 씌워주던 우산의 부재로 정말 그 사람을 그리워하면서 촉촉한 감성이 가득 담긴 곡인데요. 리듬감도 느껴지니까 어깨를 살짝 들썩거리면서 <laughs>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그래서 저희 추천곡 또한 <laughs> 타이틀곡 우산이 없어입니다. 앞으로도 방송활동 열심히 하면서 SNS를 통해서 많은 팬분들과 즐겁게 소통해 나갈 거고요. 조금은 노래하는 지숙이로 많이 선보여 드릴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저 지숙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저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앞으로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. 우산이 없어 들으면서 일상 촉촉하게 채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세요.